주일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지요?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 주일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삼 장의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도다. 아멘. 사도 바울의 설명인데요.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종종 낯선 단어가 나옵니다. 방금 읽어드린 짧은 구절에도 눈에 띄는 그런 말들이 보이지요. 예를 들어서 죄, 속량, 화목제물 등등. 사실 이런 말들은 설명이 없다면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이어서 어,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그 의미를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물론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단어들에 대한 해설이 길게 필요하겠지만 성경에 자주 나오는 이 죄라고 하는 단어는요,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도둑질이나 사기, 거짓말 같은 그런 종류의 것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라고 하는 것은 의라고 하는 말과 함께 하나님의 관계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진 상태를 말하고, 죄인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사람, 그리고 그 반대편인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또 의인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말도 참 낯설지요. 이 말은 값을 치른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의 속량이 되셨다라고 하는 이 로마서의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깨진 관계를 주님이 당신의 생명, 생명값을 치르고 다시 원상복구시켜줬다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말도 바로 이런 뜻이에요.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우리의 깨진 관계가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현실로 체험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 우리 하나님, 이 땅에 속죄소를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많은 사람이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모든 이에게 주님의 빛을 비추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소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구원을 얻도록 주님의 영광을 그들의 마음에 비추소서. 주님의 기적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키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베푸신 모든 것을 우리가 간직하게 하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그 선물들을 나누게 하소서. 더욱 많은 일을 이루셔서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시고 우리가 소망하고 기다리는 그리스도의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아멘.